주장.
주장. 우승 축하드립니다.
아, 이거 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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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 이거 해야죠.
형님 와요 여기 형님
자, 자, 터뜨려 주십시오. 와! 터뜨려 주세요. 터뜨려 주세요. 뿌려 뿌려 사람들한테 뿌려 빨리.
뭐 했어? 빨리 하라고.
이용 이용규 님. 자 나오십시오. 빨리 나오세요. 홍규 나와, 홍규 나와 빨리. 트로피 트로피 그만 뿌려.
아니 지금 왜?
홍규 빨리 트로피.
축하합니다.
다, 다 같이 찍어요.
저기 우리 국정원 어디 가방도 뭐 하나 찍어보게.
야 홍규도 야 독사진. 먼지 깨끗이 닦아야 돼.
이거 협찬은 포카리 스트레스 하는 거야.
아, 오케이.
포카리 예정인 포카리만 나오면 돼.
네, 요거 이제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.